지난 시간에 저희들이 좀 면밀하게 살펴봤던 김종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최근에 이제 원희룡 제주도지사 그리고 또 유승민 전 의원 그리고 이제 오세훈 전 서울시장에 대해서 뭔가 좀 언급을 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또 대선의 이제 전초전이라고 할 수 있는 내년에 이제 재보선, 이것도 좀 얼마 안 남았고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그들의 그 존재감이 그렇게 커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이죠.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 그리고 홍준표 무소속 의원, 이 인물들이 오히려 더 많은 지지와 관심을 갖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안철수, 홍준표 이 인물들을 좀 살펴보고 김종인 위원장이 좀 언급했던 그 원희룡, 유승민, 오세훈 이 세 사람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그 비즈니스 포스트에 유근영 기자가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즈니스포스트 류근영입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홍준표 의원은 무소속 의원이에요. 그러니까 활동에 좀 제약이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은 드는데 이런 무소속의 핸디캡을 딛고 대선의 도전, 뭐 본인의 얘기로는 이제 마지막 도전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보수 야권에서 정말 단일 후보가 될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당에 소속돼서 이제 대선 주자로서 발걸음을 내디뎌야 하는데 지금 복당이 불확실성이 있어서 참 속이 많이 탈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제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하고도 사실 좀 갈등 관계에 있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도 홍 의원이 반드시 불리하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홍준표 의원이 지금 보수 진영 내에서 차지하고 있는 포지션이 강성 보수층 이 지지를 얻고 있는 그런 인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드러난 보수의 대선 주자들이 홍 의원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중도 보수 인물입니다. 당 밖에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도 중도 보수 인물에 가까운 사람이죠. 그리고 이 윤석열 검찰총장도 이념적으로 보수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도 지금 정권에 맞서고 있기 때문에 보수는 보수인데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을 공격했기 때문에 이걸 또 이제 강성 보수라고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중도 보수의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이 중도 보수 인물은 여럿이고 강성 보수 인물은 홍준표 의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지지가 집중될 수 있지 않습니까? 게다가 의외로 강성 보수 지층이 드러나지 않게 현재 이 보수 진영에서 꽤 막강한 그 지지 기반을 형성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은 2019년 2월에 그 당시 자유한국당 그 전당대회가 있었습니다. 이제 당대표를 뽑는 거였는데 이때 황교안, 오세훈, 김진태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이 득표율을 한번 살펴볼게요. 황교안 전 대표가 50%를 득표했고요. 그 다음에 2위인 오세훈 전 서울시장이 31.1%, 3위인 김진태 전 의원이 18.9%를 차지했습니다. 황 전 대표도 보수성이 매우 강한 인물인데 김진태 전 의원은 더 오른쪽이거든요. 이 둘을 합치면 중도 보수인 오세훈 전 시장보다 아주 크게 앞서는 거죠. 물론 당시 황 전 대표의 득표율에는 이 보수 대표주자라는 어떤 그런 지지와 그리고 정치 신인이라는 어떤 그 참신성 이런 게 반영됐을 수도 있는데, 이 황 전 대표가 그때 당시에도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에 국무총리 그리고 대통령 권한대행을 했던 인물이기 때문에 상당히 보수성이 강한 인물이라는 평가는 있었거든요. 2029년 전당대회가 그리 오래된 일도 사실 아니지 않습니까? 그때도 2018년 지방선거에 대패한 경험이 있었는데 그런 위기 의식 속에서도 강성보수 인물을 택한 것입니다.
지금 그 의견을 드러내지 않는 뭐 이른바 그 샤이 보수라고 하는 그런 층에도 강성 보수층들이 좀 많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지금 설명하신 것처럼 보수 주자들 중에서 중도 보수 인물들은 많고 유일하게 이제 홍준표 의원만 강성 보수를 좀 대표하고 있으니 이건 객관적으로 보면은 득표에 있어서는 굉장히 유리한 입지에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걸 염두에 두고 있는지 그 홍준표 의원은 그 행보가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시도하고 있는 좌클릭, 중도 외연 확장 뭐 이런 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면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었던 그 뭐 사형 강제 집행 그 법안, 그리고 또 전에 저희 방송에서 이제 소개한 것처럼 좋은 세상 만들기 법안, 뭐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보면 이제 강성 보수층이 지지하고 선호하는 이런 내용들을 좀 담고 있거든요.
홍 의원 페이스북을 보면요, 야당의 보다 강한 투쟁을 주문한다든지 선명한 야당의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고 이런 주장을 한다든지, 또 태극기 집회에 참석하면서 극우 이미지가 만들어진 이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분까지 포함한 보수 대통합을 언급한다든지 이런 모습들을 보면은 선명한 보수 색채를 강조하려는 그런 시도로 해석이 됩니다. 최근에 올린 페이스북 글 하나만 살펴보면요, 국민의힘 지지율이 21%로 낮다는 점을 언급했습니다. 죽도 밥도 아닌 중도 좌클릭과 무기력한 원내 투쟁으로 집토끼도 달아나 버리는 우를 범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군요. 이 선명한 보수 정책을 내세워서 야당의 역할을 제대로 해야 된다, 뭐 이런 뜻을 담고 홍준표 의원의 그 독특한 아주 그 강한 어조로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움직임들을 계속해서 강성 보수의 이제 마음을 이제 사로잡고 여기에 이제 확실한 지지 기반으로 이제 다져지면서 이제 복당도 노리고 그러면서 다음 대선을 준비하는 뭐 이런 수순이 이제 쭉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홍 의원의 복당을 좀 지원하는 국민의힘 내부의 움직임도 있습니다. 그 장제원 국민의힘 의원이 특히 홍 의원의 복당을 많이 지원하고 있는데요.
페이스북에서 장 의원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년 4월 보궐선거에서 이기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범야권 진영의 단일 대우 구축이다. 첫 단추가 무소속 의원들의 복당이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김기현 의원도 김종인 위원장을 만난 자리에서 무소속 복당을 서둘러야 한다, 이런 의견을 냈습니다. 홍 의원도 국민의힘 의원들을 만나면서 이 친밀감을 쌓는 그런 일들을 계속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안면이 원래 있던 중진 의원들도 만나지만 자기의 복당에 좀 거부감이 있다, 이렇게 알려진 초선 의원들, 이런 사람들도 만나면서 점차 이제 이 접촉면을 늘려가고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홍 의원 얘기는 요 정도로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좀 살펴볼 인물이 바로 이제 안철수 대표가 있습니다. 이 정치권에서 지금 보면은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의 주가가 조금씩 좀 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선 주자 지지율이 뭐 그렇게 보수 야권에서 아직 높지 않지만 그 가운데에서 그래도 높은 순위를 나타내고 있는데, 최근에 보니까 안철수 대표는 점점 이 국민의힘하고 좀 가까워지고 있는 뭐 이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그렇죠?
야권 대선 주자들이 참여하는 그 포럼이 있는데요. 장제원 의원이 주도하는 미래혁신 포럼에서 안철수 대표가 대한민국의 미래와 야권의 혁신과제, 이 주제로 특별 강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포럼에 앞서 그 원희룡 제주도지사나 오세훈 전 서울시장도 강연을 한 적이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원희룡 지사와 오세훈 전 시장이 강연을 했던 마포 포럼이라는 데에서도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이제 강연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마포 포럼은 김무성 전 의원이 주도하는 모임이죠. 이 김무성 전 의원은 스스로 이제 킹메이커가 되겠다, 이런 말도 한 적이 있는데, 그래서 이 마포 포럼은 최근 야권의 대선 플랫폼이다, 이런 평가도 듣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안철수 대표의 움직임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생각해보면 좀 오히려 그 안철수 대표가 국민의힘보다 더 강하게 문재인 정권을 비판하고 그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한번 멘트를 한번 볼까요? 저 라임 옵티머스 사건 관련해서 안철수 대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정권에 기생충들이 있다면 결코 단 한 명도 용서해서는 안 된다. 나라의 곳간을 축내고 선량한 국민의 돈을 갈취한 쥐새끼가 있다면 남김없이 색출해 모두 처벌해야 된다. 정말 기생충, 쥐새끼 이런 강한 단어들을 좀 사용하면서 지금 문재인 정권을 좀 공격하고 있는데, 그렇죠?
그 안 대표는 그 국민의힘 소속원들과도 친밀감을 쌓는 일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4월 총선에서 낙선한 국민의힘 그 수도권 전현직 당협 위원장들과 점심 식사도 함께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안철수 대표가 그 서울시장 출마 가능성이 제기됐지 않습니까?
근데 안 대표는 서울시장 선거에 출마 생각이 없다고 여러 차례 말했다. 서울시장에 안 나간다 라고 하면서 이 서울시장 출마 가능성을 일축했습니다. 그러면서 서울시장이 바꿀 수 있는 것과 대통령이 바꿀 수 있는 것은 범위가 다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이게 대권 의지를 강하게 내비친 거라고 또 해석이 됩니다.
그렇죠. 어쨌든 뭐 안철수 대표의 움직임도 그렇고 국민의힘 쪽의 이제 분위기도 그렇고 이제는 그 안 대표를 그 보수 야권의 그 대선 주자로 보는 것, 뭐 이거는 좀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국민의힘의 이제 김종인 비대위원장하고 그리고 이제 안철수 대표하고 뭐 좀 접점을 찾지 못하고 있는 그런 현상이 계속되고 있는데, 김 위원장 보면은 번번이 지금 안 대표를 무시하는 그런 발언들을 계속했어요. 뭐 안 대표가 이제 정치를 잘 모른다. 우리는 합당할 생각이 전혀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게 안철수 대표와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어떤 밀당 이런 것 같기도 합니다. 김 위원장은 안 대표에게 입당을 해라 이런 걸 요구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안 대표는 그냥 입당할 수는 없고 당대당으로 합당을 하든지 아니면은 입당을 할 때 어떤 보수 야권의 지분을 달라 이렇게 요구하는 것 같거든요. 김 위원장이 꼭 안 대표를 대선 주자가 아니다 이렇게 속뜻이 있지는 않다고 생각이 되는 게 과거에 했던 말이 좀 달라진 경우들이 있거든요. 유승민 전 의원을 겨냥해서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과거에 이미 한 번 대선에 나왔던 사람들은 시효가 다 됐다. 그리고 또 오세훈 전 서울시장을 놓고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세훈 전 서울시장이 중도 사퇴를 했지 않습니까? 서울시장에서. 그거를 바보 같은 짓이다, 이렇게 좀 상당히 강하게 깎아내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이 오세훈 전 서울시장이나 유승민 전 의원을 이제 대선 주자로 호명하기도 했죠. 뭐 이 마찬가지로 이런 일들을 이제 안 대표에게도, 안철수 대표에게도 할 수 있다 이런 거죠. 비록 안 대표가 서울시장 도전 안 하겠다, 이렇게 이제 대선 직행하겠다 이런 말을 했지만 국민의힘 안에서는 안철수 대표의 서울시장 카드 이거를 완전히 덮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경쟁력 있는 서울시장 후보가 보이지 않기 때문인데요. 연달아 선거 참패를 경험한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이 다음 재보선, 특히 이제 서울시장 보선이 매우 중요한 만큼 이 후보 경쟁력을 위해서 안 대표를 내세우는 계획을 아예 거두지는 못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안철수 대표 이야기는 저 얼마 전 방송에서도 저희들이 자세히 했으니까 뭐 요 정도만 하기로 하고, 앞서 본 그 대선 주자 지지율에서 김 위원장이 호명했었던 그 원희룡, 또 유승민, 오세훈 이 세 인물은 아직 좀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는 게 지금 사실인 것 같은데, 이 세 인물에 대해서 그 강점과 약점 이걸 좀 저희들이 좀 살펴볼까요?
먼저 원희룡 제주도지사는 1964년생으로 가장 젊은 축에 속하는 대선주자입니다. 이분이 국회의원을 3번을 했고요. 제주도지사를 2번 했습니다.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정치 경험은 풍부한 편입니다. 이번 마포 포럼에 나와서 보수 야권의 재집권 전략으로 원희룡 모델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 원희룡 모델은 이 반문재인 연대나 보수를 청산하는 중도 노선 이런 것들을 다 뛰어넘는, 그러니까 보수와 중도를 아우르는 통합의 길, 이런 뜻인 것 같은데요. 원지사는 자신의 강점으로 과거사나 도덕성, 막말 이런 거에서 흠이 없다는 점을 들었고요. 그리고 제주도 출신이라서 전라도와 경상도, 충청도를 다 크게 하나로 품을 수 있다고도 했습니다.
그 원지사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강점이 많은 인물, 이건 분명히 맞는 것 같은데 원희룡 하면 떠오르는 그 뭔가가 좀 다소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원희룡 브랜드라고 얘기했는데 이거를 좀 확실히 만들어서 국민들한테 이러한 이미지다, 이걸 좀 각인시키는 것이 좀 필요하지 않나, 정말 중요한 요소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으로 유승민 의원은 좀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유 전 의원은 대선에 뛰어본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부터 대선 주자라는 인식이 좀 어느 정도 국민들한테 자리 잡혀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록 당내 주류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유 전 의원과 뜻을 같이 했던 이런 인물들이 원내외에 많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최근 정치카페 하우스라는 게 열렸는데요. 여기 참여하는 정치인들도 유 전 의원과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유 전 의원이 이 하우스를 마치 대선 캠프처럼 활용하는 게 아니냐, 그런 관측도 나오기도 했습니다. 여야를 통틀어 대선 주자 가운데는 유일한 경제 전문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코로나19로 경제적 어려움이 부각되는 상황에서 유 전 의원 같은 경제통이 또 이제 부각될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그 이번 총선에 이제 불출마하면서 지금 이제 원외에 머물러 있어요. 그러면서 별다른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윤 전 의원은 원외에서 활동했었던 이런 경험이 굉장히 적거든요. 그래서 원외에 있으면서 이슈를 갖다가 끌어올리고 이를 주도하고 뭐 이런 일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들 좀 더 보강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고, 뭐 본인의 특유의 그 조심하는 신중한 성격 뭐 이런 것들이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는 좀 약점이 되지 않을까 이런 느낌도 들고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몸을 풀면서 정치에 복귀하려는 것 같은데요. 마포포럼 강연에 유 전 의원도 나가기로 했고요. 최근에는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SNS상으로 설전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 유승민 전 의원이 지금 경제가 심각한 수준이다, 이런 글을 페이스북에 올렸는데요. 이 원래 문재인 대통령을 비판한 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통계 수치를 제시하면서 문재인 정권에서 고용이 개선됐다, 이러면서 이제 유 전 의원을 반박을 했고요. 여기에 유 전 의원은 이 OECD가 고용 보조 지표로 쓰는 통계 지표를 제시하면서 고용의 질이 저하됐다는 주장을 다시 또 내놓으면서 반박을 했습니다.
유 전 의원 보면은 전에는 그런 그 SNS 활동을 별로 이제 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본인의 이제 활동 반경을 넓히고 뭐 이런 모습들이 좀 보이네요. 그러면은 그거 말고 이제 마지막으로 좀 오세훈 전 시장도 좀 살펴보죠. 오세훈 전 시장은 저희 방송에서도 좀 소개를 했었는데 오세훈표 기본소득인 그 안심소득 이걸 좀 내세우면서 지금 이재명 지사하고 좀 각을 세웠죠. 그래서 이제 TV 토론을 벌이기도 하고 뭐 이랬었는데, 저는 또 핵무장론 뭐 이런 것까지 얘기도 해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활동이 있었어요.
과거 서울시장을 했던 경험 덕분인지 여전히 오 전 시장이 이 정치적 체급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공직에서 너무 오랫동안 멀어져 있었다는 게 좀 약점입니다. 서울시장에서 물러난 뒤 선거에서 승리한 적이 없거든요. 2016년 20대 총선에서 정세균 국무총리를 맞아서 패배했고요. 올해 21대 총선에서는 정치 신인인 고민정 의원한테 패배했습니다. 이게 오세훈 전 시장에게는 다소 뼈아픈 일입니다. 대선 주자가 젊은 정치 신인에게 패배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 전 시장은 이 지난 총선을 오세훈 대 고민정 이 구도가 아니라 오세훈 대 문재인의 싸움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고민정 의원도 그 나름대로 이렇게 주장하는 오세훈 전 시장을 향해서 비판을 합니다. 여전히 환상 속에 빠져 계신 것 같아 안타깝다. 권위는 스스로 세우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 의해 세워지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 얘기를 오 전 시장이 들으면 정말 기분이 좀 나빴겠네요. 아무튼 이런 점이 오 전 시장의 약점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앞서 얘기한 그 원희룡 제주도지사는 자신이 민주당과 5번 싸워서 한 번도 진 적이 없다. 모두 이겼다. 이걸 지금 내세우고 있는데, 오세훈 전 시장은 너무 많이 진 거 아니냐. 이렇게 민주당 싸움에서 번번이 졌는데 이 경쟁력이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의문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저희들은 국민의힘 외부에 있는 그 대선 후보들, 국민의힘 안에 있는 그런 대선 주자들, 이런 인물들을 좀 나누어서 좀 살펴봤습니다. 앞으로 채널 후에서는 여야를 막론하고 중요한 인물들과 이슈를 계속 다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